정선 씨 같은 경우는 참 보면은 어렸을 때 나도 저 나이 때 저랬는데 라는 생각이 드는 가장 많이 닮은 사람인 것 같아요. 체격도 닮고 여러 가지 많이 닮았는데 성격도 많이 닮고, 그래서 항상 이렇게 가장 이제 정선 씨가 리더로서 가장 좋은 건 마음가짐인 것 같아요. 다른 사람이 올바른 길로 가지 않거나 좀 힘들 때 가장 많이 힘들어하고 가장 많이 안타까워하고 그리고 그 사람하고 소통도 하고. 하지만 이제 정선 씨가 가장 또 약간 부족한 건 뭐냐, 일적으로서는 아직 리더가 좀 안 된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그게 그것도 저랑 또 비슷한 게 저도 그쪽 먼저 되고 그쪽은 좀 나중에 됐거든요. 하지만 마음가짐이 되면 그 나머지는 금방 오는 거니까 좀 더 자신감을 가지고 하면 좋겠어요. 아까도 발표할 때 처음에 이렇게 하나하나 프로세스를 봤거든요. 처음에 시작할 때 이거 다음에 이걸 받고 한 네 가지 프로세스로 나눠서 했잖아요, 마케팅을. 딱 그거 보고 아, 바른 길로 가고 있구나 하고 들어갔거든요. 잘하고 있으니까 더 열심히 일적으로도 리더십을 발휘했으면 좋겠고, 그다음에 건희 같은 경우는 가장 잘못된 게 뭐냐면 뭐 이해는 하는데 내 동생이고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내가 말을 하면 사람들이 반감을 가질 거다라고 벌써부터 주눅 들어가지고 정말 이 사람을 위해서 해줄 말도 못 해주고 이런 것들이 참 안타까운 것 같아요. 물론 이해는 가는데 여기 있는 사람들이 그런 거 가지고 오해할 사람은 없으니까 좀 더 할 말하고 좀 더 생각했던 것들을 잘 편하게 얘기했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그게 이제, 그리고 이제 장점으로는 그 위기의 순간에 도망가지 않고 그 순간에 뭔가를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려운 순간에 나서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또 그때 이제 재능이 보이는 하나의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그 위기의 순간에 빛을 볼 수 있는 그런 리더십을 또 가지고 있더라고요. 다행인 게, 그리고 너무 다행인 게 우리가 가진 리더십들이 다양해서 참 다행인 것 같아요. 서로가 그만큼 서로가 서로하고 얘기를 하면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럼 지아 같은 경우는 어떤 리더십을 가지고 있냐면 첫 번째, 아닌 거 아니라고 말하는 거. 그거 진짜 중요하거든요. 아닌 거 아니라고 말하고 꼼꼼하고, 그래도 어쨌든 맡은 일은 최선을 다하려고 하고, 그렇죠. 하지만 단점은 본인은 절대 난 리더가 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, 그냥 리더는 왠지 힘들 것 같고 나 그렇게 힘들어서 별로 말할 것도 없는데 그냥 좀 약간 개인적인 성향이 좀 있고. 하지만 뭐 다른 사람들은 그게 어려서 그런 거라고 하지만 저는 뭐 어려서 그렇거나 뭐 여자여서 그렇거나 어디서 태어났거나 이런 걸로 사람이 결정된다는 생각은 전혀 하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뭐 그거에 대해서는 동의를 못할 것 같아요. 지아가 뭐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지아 말을 무시해야 되고 뭐 이런 건 아니잖아요. 그렇죠? 지아 씨가 좀 더 리더십만 가지고 하게 되면 오히려 가장 빨리 리더가 되지 않을까. 왜냐면 정확하니까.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이 아주 힘들고 아주 어렵고 아주 정말 정신적인 데미지가 많이 받을 텐데 그 다음에 바로 웃을 수 있는 그거 있잖아요. 그거는 진짜 큰 재산이거든요. 그러니까 남, 지아 씨는 남들이 웬만한 사람들은 다 가지고 있는 재산을 좀 덜 가지고 있고 남들이 진짜 얻기 어려운 재산들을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그냥 남들이 그냥 <laughs> 쉽게 가질 수 있는 재산들만 이렇게 잘해서 가면 제일 빨리 리더가 되지 않을까. 그럼 웬만한 사람들이 이거 하는데 느닷없이 안 하고 이러니까 놀래긴 하거든요. 다른 잠재력, 남들이 이거 못하는 거 잘하는 거 많은데 그런 것들을 신경 쓰면 참 금방 리더가 될 것 같아요. 음, 난 미나 씨 같은 경우는 사람들하고의 관계, 그 다음에 어떤 그런 것들에선 되게 훌륭하시고, 그런데 가끔 아직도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판단해서 내가 정말 리더가 돼가지고 뭔가를 해야겠다 하는 것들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는 항상 어디에 가든 제가 어느 위치에 있던 내가 여기 있는 일의 구십 퍼센트는 내가 할 거다라는 생각을 항상 했었거든요. 그리고 내가 없으면은 망한다. 어떻게든 내가 하는 것들이 작던 크던 간에 이거는 내가 일이 작을 때는 그 일을 스스로 처리를 하고 여기서 뭐가 필요한 건지 우리가 지금 장기적으로 뭐가 필요할 건지를 항상 만들었던 것 같아요. 제가 권한이 적게 주어지고 힘이 없을 때, 사람들이 저를 인정하지 않을 때, 제 재주가 부족했을 때는 제가 이 재주가 부족하면 내가 가지고 있던 재주들로 항상 뭔가를 만들어가지고 가져와서 결국에는 그쪽으로 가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. 그 과정은 뭐 제가 했었고 형태 씨랑 뭐 승혁 형이 봤으니까 미나 씨도 우리한테 보여주지 않은 재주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그 재주들을 한번 그냥 펼쳐봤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진짜 훌륭한 리더가 되지 않을까. 왜냐하면 형태 씨는 마음가짐은 정말 태어나길 리더로 태어난 사람인 것처럼 내가 담배 펴도 남은 담배 피면 안 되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나는 거지같이 살아도 남이 거지같이 살면 안 되고 이런 아주 훌륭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행하지 못하는 자 가르쳐라 이런 말이 있거든요. <laughs> 그리고 참 그 봉사하고 다른 사람을 한, 그 생각하는 마음이 너무 커서 처음에는 이제 형태 씨가 온다고 할 때 건이가 그랬거든요. 형태 형이 와도 특별히 형태 형이 할 일이 있을까? 근데 제가 오면은 알 거다라고 한 게 그 알 거다가 뭐냐면 형태는 다른 사람을 이렇게 빛나게 해주는 소금과 같은 그런 역할을 해요. 그래서 형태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일이 확 줄어들고 커지고 그러거든요. 그리고 그걸 즐기고. 하지만 연속성이 없죠. 끈기. <laughs> 그 다음에 이게 술 먹으면 바뀌는 느닷없는 기분들. 이런 것들, 그런 것들만 좀 조심하면 되지 않을까. 하여튼 술만 안 먹으면 되지 않나. <laughs> 네, 그랬으면. 그리고 이제 자기 개발도 스스로 지금 하시고 계신 것 같고, 하여튼 그거 하나만 연속적으로 내가 어떤 일이든 가장 중요한 건 끈기니까 최소한 오 년, 사 년 이 정도는 하나를 잡고 매진하는 게 가장 좋지 않나. 그거만 되면은 다 될 것 같아요.
음,
저 하나 더 있는데, 어, 아까 말씀하시는 중에 이제 어떤 기준이 잘 모르겠고 리더로서 이제 헤쳐나갈 앞으로 리더 리딩 리드를 하는 입장으로서 어떨 때는 어, 잘하고 있는지 스스로 질문을 할 때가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음, 이제 여기에서 오랫동안 이제 봐온 어, 그런 상황으로 굉장히 존경스럽고 리더로서 너무 어, 항상 남 사소한 것까지도 챙기려고 하고 항상 지금 책 읽은 것들을 실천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너무 좋아요.
음,
근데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어, 단점이라고 하면 그냥 어떤 이제 사람들의 이야기가 어쩌면 부족하고 아직 모르는 그런 것들이 있지만 좀 들어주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, 그런 경청하는 자세만 있으면은 너무 정말 더 훌륭할 것 같은데, 혹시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하는 중에 그런 단점을 얘기하거나 그렇게 하면 뭐 들어줄 <laughs> 의향이 있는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스스로.
음. 어, 그러니까 그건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스터디를 하는 이유는 책을 읽고 뽐내자는 게 아니고 책을 읽고 소통을 하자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당연히 그래야겠죠. 근데 이제 가끔 저기 보면 리더의 조건 중에 하나가 화를 잘 낸다.
음.
이게 있는데 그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기준이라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어떤 것들은 경청을 해야 될 게 있고 어떤 것들은 안 해야 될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. 하지만 그 중요한 건 뭐냐? 그 기준을 밝히느냐 안 밝히느냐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럼 만약에 내가 이 얘기에 대해서 좀 많이 고려하지 않다면은 왜 고려하지 않는지 명확하게 기준을 제시를 하고 그 기준에 대해서 토론을 한 다음에 그 기준이 바뀌면 그 문제에 대해서 많이 토론을 해볼게요. 그러니까 그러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중요한 건 명확한 기준이 없을 때 문제가 있지 않나. 왜냐면은 경청과 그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시간이니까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고 또 이제 개인적인 것들은 또 개인적인 걸로 이제 얘기를 하고 그런 이제 명확한 기준들을 만들어서 행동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런 말씀들은 참 고마운 것 같아요. 정말 제가 삼 년 동안 썼던 얘기를 계속 보면 정말 경청해야 되는데 경청해야 되는데는 말이 제일 많이 있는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